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가 16일 중앙위원회에서 혁신안의 의결 여부가 결정되는 것과 관련 혁신안 통과를 낙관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부결될 경우 대표인 저는 책임을 피할 수도 피할 생각도 없다고 밝혔습니다. 문 대표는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비공개당 최고위원회가 끝난 직후 기자들을 만나 이같이 말했습니다. 그는 제가 혁신안을 만드는 데 관여한 것이 아니고 혁신위에 아니지만 우리 최고위원회가 혁신위를 출범시켰고 혁신의 전권을 주었다며 혁신위가 실패하고 제안이 거부된다면 지도부와 함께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이어 혁신안이 잘 통과된다면 그 이후 당 단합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문 대표는 당내 비주류 세력이 혁신안의 무기명 표결을 주장하고 있는 것과 관련 무리한 요구라며 당당하게 찬반 입장을 밝히고 결과에 대해 책임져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. 그는 전날 안철수 전 대표와의 회동에 대해서는 중앙위와 재신임에 대해 이미 다른 의견을 이야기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굳이 합의를 위해 노력하지 않았다며 서로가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는 자리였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안철수 대표가 제기한 혁신의 세 가지 요소 낡은 진보 청산 당 부패 척결 새로운 인재 영입에 대해 인식을 같이 하고 중앙위 이후 함께 노력해 나가기로 한 것은 큰 의미가 있다며 제가 제안한 문재인 안철수 박원순 희망 스크럼을 같이 하는 출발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.